안녕하세요. 주식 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 제가 미스터블루를 매수를 했었는데요. 이 컴퓨터가 갑자기 꺼졌어요. 그 사이에 엄청나게 올라갔죠. 네, 사천칠백사십 원까지 올라갔어요. 그 사이에 수익률은 당연히 쭉쭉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. 네, 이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네요. 지금 벌써. 자, 그러면은 자, 언제 매도를 할까? 요 삼만 주가 떨궈지면은 저는 놔둘 거고요. 만약에 여기서 매물벽을 삼만 주 있는 거 밑에 친다 그러면은 매도를 할 겁니다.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약간 매도를 해놓는데 지금 분봉으로 봐서는 전혀 매도할 타이밍은 아직 아닌 것 같기도 한데, 그쵸? 분봉으로 봐서는 아직 건재하거든요, 미스터블루. 근데 여기서 매물벽을 자꾸 치고 있네. 이거 안되겠다. 여기서 자, 여기서 과연 매도를 하느냐 마느냐 기로에 서 있습니다. 얘가 여기서 뚫고 올라갈지. 자, 욕심내면 안 되겠죠? 여기쯤에서 매도하고 나가겠습니다. 요쯤에서 매도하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죠? 네. 자, 오늘 미스터블루, 오늘 미스터블루는요, 사천육백삼십이 원에 매수해서 사천칠백십오 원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네, 그렇죠. 그래서 수익률 플러스 영 점 팔칠 퍼센트였고요. 좀 더 지켜보고, 아, 앞에 영상이 컴퓨터가 꺼지면서 날아가 버렸나 봐요. 참, 이거 너무 아쉽습니다. 매수하던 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. 아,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가 없죠 뭐. 컴퓨터가 왜 꺼졌는지 모르겠네. 빨리 주식으로 돈 잘 벌어서 좋은 컴퓨터 사야겠어요. 아직 한참 멀었지만요. 자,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특히 구독 좀 꼭 부탁드릴게요. 전 그러면은 다음 종목에서 봬요.